자, 안녕하세요. 김태욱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을 할 것은요, 욕조 거북이 저번에 한번 보셨잖아요. 자, 오늘 할 것은 음, 잠깐만 물 좀 마시자. 아, 너무 못 말라. 아, 못 말라. 음, 못 말라. 물 이거. 아. 자, 일단 욕조 거북 지금 이런 상태인데 뭐냐? 일단 아무튼 물이 없네. 물 좀 받아놓고요. 오늘 할 것은요, 예, 거북이들 쉼터 한번 만들어 줄 건데요. 터널을 한번 만, 아, 터널은 아니고 동굴을 한 개 만들어 주겠습니다. 자, 제, 자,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죠? 물 좀 받아놓게요. 시간 좀 걸릴 거예요. 이제 되겠지? 오. 자, 됐어요. 이 정도면 됐고, 이제 집게 있죠? 이 집게를 거북이 옮겨줍시다. 너무 거북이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돼요. 자, 물 깊이. 청소는 좀 나중에. 네, 거북이도 일단 옮겨. 자, 일단 저걸 좋아하는데 키가 안 돼. 저희 거북이 욕조. 자, 오늘 필요한 것은 아까 떨어뜨린, 어, 옛날에 물고기 키울 때 했던 요거고요. 또 뭐 됐어요, 이 정도면. 일단 첫 번째 여기에 일단 동굴 여기 세팅 했죠. 여기 물담금애가 망합니다. 박살나요. 그리고 비켜라 좀. 두 번째 일단 요 수조에 거, 요걸 놔두면 되고요. 자, 세 번째 이거 남은 돌멩이를 놔둬주면 끝이에요. 쉽죠? 그리고 위에 내, 나의 재미로 요 돌을 놔두면 완성입니다. 쉽죠? 자, 이제 거북이들 들어가면 되는데, 이 잠깐만요. 자, 지금 이제 선이 보이죠? 요 선을 지우고 여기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아, 삐삐. 아, 물 배렸는데, 아우, 죄송합니다. 물 좀. 자, 미, 죄송합니다. 어, 자, 일단, 일단 여기 한번 거북이, 거북이 잡는 방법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쉬워요. 이렇게 여기 저 정, 중가락 손가락과 그 옆에 있는 손가락을 해주고 밑에는 엄지로 해주면 거북이가 괜찮아집니다. 한번 이 거북이를 넣어볼게요. 리버쿠터. 원래 돌아가면 재밌으면 저 요렇게 해주면 되는데 이거 만들어서도 됩니다. 구독자분들 만들기 쉬워요. 오이씨, 잠깐만요. 이거 안 놔두는 게 좋겠다.
아, 얘들은 처음엔 좀 낙서서 안 들어가는데 한번 들어가게 좀 시킬게요. 얘들 둘이는 얘 검, 와, 얘는 진짜 크네. 와, 얘들 둘이는 페닌슐라고 얘는 리버쿠터예요. 리버쿠터랑 페닌슐라는 거의 막상하죠? 크기 비슷합니다. 삼십에서 사십까지 자라는 얘도 약간 중대형 쪽에 속하는 녀석 이고요. 자, 근데 아까 그 한 마리는 음, 어우, <laughs> 웃기지 않아. 아까 잘못 떨어져서 이렇게 난리 치는데 세워줄게요. 아, 어, 가. 와, 이 거북이는 잘 있네요. 자, 그래서 거북이들은 아주 잘 있는 상태예요. 어, 그래서 일단 그 전에 일단 영상 끝났고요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안녕! 안녕! 자, 잠깐만요. 일단 다시 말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